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장중 단타 혹은 시초가 단타 이 두 가지 유형으로 매매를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타의 성지 시간은 모두 아시다시피 장중에서 가장 돈이 많이 쏠리는 시간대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즉 장 초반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 단타 매매가 생각처럼 잘 되시던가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단타 매매는 해보고 싶은데 자꾸 엇박자가 난다 하시는 분들이 좀 더 공부를 하기 위해 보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보통 단타라고 한다면 손가락 동작이 빨라야 하고 순간 대응 능력이 빨라야 한다고 하죠. 그래서 단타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물론 맞는 얘기지만 꼭 빠르게 대응을 안 하셔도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차곡차곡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급할수록 천천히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께 해드릴 강의는 시초가부터 장중 단타로 대응할 수 있는 매매법에 대해 강의 드릴 거고요. 그냥 평범한 강의라고 한다면 제 입장에서도 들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단타의 핵심인 손동작과 순간 대응 능력이 굳이 필요 없어도 욕심만 안 부리고 삼 퍼센트 내외로 차곡차곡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자 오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강의로 인해 단타를 하고 싶지만 항상 실패만 하셨던 분들에겐 인생 최고의 강의로 남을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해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타 매매 강의를 드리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하게 알고 가셔야 할 지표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피봇이라는 지표입니다. 자, 피봇이란 전일 형성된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기준으로 당일의 저항선과 지지선을 계산하여 총 다섯 개의 선으로 나누어서 자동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차트를 보시듯이 전일의 차트가 시가와 고가와 저가와 종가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을 때 그 다음날, 오늘이죠. 이날이 오늘입니다. 전일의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피봇 이 차 저항선부터 해서 일 차 저항선, 피봇 기준선, 피봇 일 차 지지선, 피봇 이 차 지지선 이렇게 총 다섯 개로 나누어서 차트에 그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최종적으로 피봇 이 차 저항선을 이렇게 돌파했을 때는 가볍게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자, 피봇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자, 시장의 흐름을 저렇게 계산상에 의해서 다음날 당일이죠. 당일에 다섯 개의 선을 객관적으로 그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선과 저항선을 예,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고, 자, 피봇의 각각의 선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명확하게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피봇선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간단하고 가장 승률이 높은 조건 검색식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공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무래도 단타 매매를 하시다 보면 장중에 내가 어떠한 원칙이 정해져 있지 않는다면 당장 슈팅이 나오고 있는 종목에 시선이 쏠리고 그걸 매매하다 보면은 또 다른 종목이 다시 슈팅이 나오고 하다 보니 자꾸 손절에 손절을 하면서 엇박자가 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검색식은 많이 나오지 않고 최대한 걸러서 걸러서 나오는 종목들로 나오게끔 여러분들 제가 검색식을 만들어 봤고요. 최근 삼 년간 제가 이 검색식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승률이 상당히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검색식입니다. 제가 실제로 검증을 하면서 실전 매매를 해본 검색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배워서 실전 매매에 적용해서 매매해 보시면은 좋은 성과를 거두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과 검색식을 만들기 전에 피봇을 차트에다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뭐 각 증권사마다 예, 설정하는 방법은 다르겠지만은 일단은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증권사마다 피봇선을 긋는 방법은 모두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가 모르신다고 한다면은 고객센터에 전화하셔가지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한다면은 바로 상세하게 알려주, 알려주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차트에다가 이 캔들이 보이시죠? 이 캔들을 여러분들 먼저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일봉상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유형, 속성, 기준선이라고 이렇게 카테고리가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기준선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 다 다른 거 다 보실 필요 없이 여기 피봇에 대한 구간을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다섯 개의 목록이 있습니다. 기준선, 일 차, 이 차 저항, 일 차, 이 차 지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모두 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에 있어서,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다섯 개를 다 체크해 보시고 공부를 해보셔도 되긴 하겠지만은 오늘 강의에 있어서 필요한 거는 저희가 일 차 저항하고 이 차 저항 이 두 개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차 저항하고 이 차 저항 이 두 개만 여러분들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 저항과 이 차 저항. 자, 뒤에 있는 색깔과 선의 굵기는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춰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밑에 바로 확인이라고 있습니다. 확인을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보셨던 차트는 일봉 차트였고요. 현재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는 삼 분봉 차트입니다. 자, 혹시라도 난 일봉 차트보다는 분봉 차트에다가 이 선을 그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일봉과 마찬가지로 캔들상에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주면은 아까 마찬가지로 가격 차트 설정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좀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여기에다 여러분들 기준선 표시 이거를 해주셔야지 선이 나온 차트상에 표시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어, 꼭 알아주시고요. 여기 밑에 기준선 이름을 적어주시면은 아까처럼 피봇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이라고 나올 테고 기준선 이름에 체크를 지워주시면은 아무런 이름 없이 그냥 선만 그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 부분 알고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일 차 저항과 이 차 저항 이렇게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피봇 일 차 저항선과 피봇 이 차 저항선이 이렇게 선이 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분봉상이라고 해서 아까 일봉상이랑 가격이 틀리게 나오느냐? 그건 아닙니다. 똑같은 가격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분봉상에서 장중 내가 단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디가 저항선이고 어디가 지지선인지 이렇게 명확하게 나오고 저항선을 맞고 이렇게 지지선을 지지하다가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이렇게 슈팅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검색식을 만들어 드리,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단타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승률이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현재 여기 보이는 예, 이 검색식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릴 장중 단타를 할 수 있는 검색기고요. 오늘 뽑혔던 종목들만 하면은 총 다섯 개의 종목들이 이렇게 뽑혔습니다. 장중에 계속 종목들이 변할 수 있긴 하겠지만은 보통 기본적으로 이렇게 종목수를 최대한 줄여서 나오게끔 설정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보면은 동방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예, 여기서 봤을 때 이 차 피봇 라인을 돌파했을 때 이런 구간에서 아마 검색이 됐을 테고요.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나요? 이런 구간을 계속 저 지지받고 저항받고 예, 계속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 일어난 이후에 이런 자리에서 아마 검색이 됐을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슈팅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동양, 동양에스텍 같은 경우에도 이런 구간에서 아마 여러분들 검색식에 잡혔고요.
그 다음에 예, 위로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보니까 육 퍼센트 정도 되, 되네요. 이 구간이. 자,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에도 예, 피보선이 어디 있나요? 이곳에 있죠? 예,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 바로 예, 검색, 검색이 잡혀, 잡혔을 테고요. 예, 추가적인 상승 크게 바라볼 수 있는 예, 구간이었다라는 거. 삼화제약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잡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모든 검색식을 지금부터 현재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 검색식을 대입을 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검색식이 생각보다 예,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총 딱 네 개로 여러분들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함축적으로 제가 예, 팩트만 딱 검색식에 넣어서 여러분들한테 어, 제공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한번 예, 검색식 한번 만들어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한번 실전 매매에 적용을 해 보신다면은 상당히 승률이 높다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시 주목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박 기회라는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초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잡고 싶은데 사실상 쉽지가 않죠. 더군다나 단타로 대응하자니 주식이 전업이 아니어서 계속 모니터 보고 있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지난번 많은 호응을 받았던 빈살만 앵콜 이벤트를 다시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지난 빈살만 이벤트 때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삼 개월 만에 죽어있던 계좌가 완벽하게 복구됐다라는 감사의 인사를 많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빈살만이라는 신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신호는 제가 칠 년 이상 써먹으면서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온 최고의 단타 신호인데요. 이 단타 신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급등하는 경우도 많지만 선침해할 수 있는 넉넉한 시간을 주고 그 이후에 급등하는 사례들이 많이 나와서 직장인분들도 여유있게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잠깐 종목들 살펴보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여기에서 선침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시간이 주어지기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빈살만 신호가 나왔을 때 상당히 강한 급등 흐름으로 이어진다는 게 이 신호의 최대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와 같이 매수 신호를 준 이후에 빠르게 등락을 반복하고 급등하는 사례가 나오기도 하지만 대부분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를 주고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서 그 이후에 급등이 나오는, 즉 세력이 급등하기 직전에 그 구간을 기가 막히게 포착해서 선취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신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단타는 십오 분 봉으로 대응하는 단타 매매법이어서 캔들 하나하나가 십오 분 간격을 두고 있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매수 기회를 넉넉히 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분들도 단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 이 타이밍을 놓칠 일은 없겠죠. 그래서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빈살만 신호가 뜬 종목들을 공유시켜드리면서 같이 매매하는 주식방을 이벤트 기간에만 한시적으로 운영을 해볼까 합니다. 당연히 모든 게 무료이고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이 주식방에선 단순히 제가 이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목표가까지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는 정도로만 운영을 할 예정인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까지 한 번도 공개해드리지 않았던 저만의 실전 매매 팁, 이것까지 최초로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빈살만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여기 화면에 잠시 제 개인 번호를 하나 오픈해드렸는데요. 이 번호로 빈살만이라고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서대로 주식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방은 제가 오백 명까지만 제한된 인원을 받을 예정이고요. 그 대신 입장하신 날짜 기준으로 딱 삼 개월만 이용하시고 그 이후에 순서대로 기다리시는 분들을 순차적으로 입장시켜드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로 여러분들도 힘든 주식시장 계좌가 펌핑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 공일오공 조건 검색식 창을 여러분들 한 번씩 꺼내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처음으로 예, 조건식 새로 작성을 눌러주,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새로 작성 눌러주신 다음에 자, 맨 위에 대상 변경부터 우리가 좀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 변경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맨 위에 보시면은 업종 포트폴리오 추천 세 개 선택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추천이라는 곳에 선택을 하겠고요. 자, 추천 곳, 추천이라는 곳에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위에 테마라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어, 보시면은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 번 더 클릭하면 이제 플러스에서 이제 올라올 겁니다. 자, 이거를 플러스에서 쭉 올리면은 자, 바로 밑에 다른 카테고리가 인포스탁 테마라고 있을 겁니다. 자, 인포스탁 테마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인포스탁 테, 테마 하단에 있는 카테고리들이 전부 다, 다 이렇게 체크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체크가 다 돼서 인포스탁 테마 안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우리는 매매를 하겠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제외 종목이 있을 텐데요. 관리 종목, 불성실 공시기업, 이티에프, 초저 유동성 종목, 그리고 환기 종목, 그리고 단기 과열도 빼, 빼, 빼야 되겠죠. 단타니까. 그리고 스팩 종목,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우선주, 우선주들이 잘 가는 때가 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빼고 체크하고 해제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끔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티엔, 권리락 종목. 아, 권리락 종목은 일단 좀 빼도록 하죠. 자, 이 정도만큼만 저는 일단은 제외 종목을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어떤 거 제외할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체크한 대로 여러분들도 같이 체크해, 체크해서 제외 종목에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우리가 첫 번째 검색식에 넣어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아까 계속 강조드렸던 피봇 일 차 저항선과 이 차 저항선, 자, 이거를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당일의 시가가 일 차 피봇 저항선과 이 차 피봇 저항선 이 사이에 여러분들 시가가 형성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갭을 좀 뜨고 시작한다는 얘기겠죠. 그 말은. 그렇기 때문에 장 초반에 강세였던 종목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잡겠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일단 장 초반에 일단 우리가 어 가장 돈이 많이 쏠리는 시간대잖아요. 그때 어느 정도 돈이 들어오는지를 보고 나서 추가적으로 더 갈지 안 갈지를 일단은 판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 여기에서 바로 이제 시가가 시작을 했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차 저항선보다는 아래, 그리고 일 차 저항선보다는 위에, 이렇게 이 중간 라인 이곳에서 아무데나 시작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고 나서 얘가 앞으로 향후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이제 조건식이 나오게 하, 나오, 나올지 안 나올지 그 부분을 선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갭이 많이 떠버리면은 그냥 하방으로 쭉 밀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걸러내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일단은 조건 검색식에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제 여기에다가 피봇에 대해서 이제 넣어야 되니까 피아이브이오티라고 예, 적어주시면은 여기 피봇이라고 있을 겁니다. 그쵸? 예, 하단에도 보시면은 여기 피봇이라고 있을 테고, 여기 플러스 피봇 안에 카테고리를 보시면은 가격 기준선 비교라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피봇 아래에 해당하는 가격 기준선 비교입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일 주기 기준으로 해서 자, 시가가 자, 시가가 일 차 저항보다는 같거나 위에 있어야 된다 라는 하려면은 이렇게 예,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자, 시가 일 차 저항보다는 예, 시가가 위에 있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야지 시가가 일 차 저항 위에서 예, 시, 어, 시작하는 애들을 골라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추가를 먼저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 저항에서는 그 위에서는 시작하는 애들은 걸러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시가를 그대로 하시, 어, 시가를 그대로 하신 다음에 여기를 이 차 저항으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어, 이꼬르는 예, 이렇게 여러분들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시가가 이 차 저항보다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일단 이 안에서 여러분들 시가 형성되는 애들을 골라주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조건 검색식에다가 그 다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종가라고 하면 여러분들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밑에 보시면은 최고종가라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무조건 피보 저항선 안에 시가가 형성됐다 하더라도 아무 차트 포지션에 있는 종목들이 다 검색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간단하게 우리가 이거를 걸러내야 될 부분들이, 자, 여기서 일봉 주기 기준으로 해서 영봉전 종가가 여기 세 번째 칸에다가 체크를 해줍니다. 최근 이십 봉 이내에서 여기 일봉 최고조가 발생이라고 여러분들 예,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 주기 바꾸실 필요 없고 영봉전 기준 종가가 자, 세 개 중에서 이 세 번째 칸 최근 이십 봉 내에서 일봉 최고 종가가 발생한다. 예, 이렇게 하면은 보통 이제 이십 봉 이내에서 보통 이제 이렇게 쌍바닥을 짚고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애들의 좀 그런 차트 포지션의 애들로 걸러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여러분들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예, 등락률을 봐야 되는데요. 보통 어, 여기에서 시작을 했, 했다 하더라도 피보 일 차 저항선과 피보 이 차 저항선에서 시가를 시작했다라는 거는 갭을 뜨고 시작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아침에 뭔가, 어, 상승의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세력들이 일부러 띄워놓고서 하방으로 이렇게 꽂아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가는 놈이 있을 테고 안 가는 놈이 있을 테죠. 그런 애들을 걸러줘야 되는데 보통 통상적으로 우리가 걸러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차, 상한가가 우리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예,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주 강한 종목이 아닌 이상은 한 번 정도의 시장에 이슈를 모은 상태에서는 십오 퍼센트, 예, 상한가의 절반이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한 번 정도 튀었다가 피리침을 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어, 피봇 일 차 저항선과 이 차 저항선이 전일 가격 기준으로 해서 오늘의 저항선이 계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침에 몇 프로 선에서 이 저항선들이 그려지는 거는 종목마다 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우리가 단타 먹을 구간을 우리가 설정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칠 퍼센트 보통 이하에, 이하까지 칠 퍼센트 이상 안 오고 그냥 칠 퍼센트까지 축 치고 이렇게 내려오는 애들은 보통 하방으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구간, 예, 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구간이 어, 한 가지 묶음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예, 통상적으로 칠 퍼센트까지 일단은 돌파를 하게 되면 십오 퍼센트까지 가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 퍼센트 이상이 가, 가면서 슈팅이 나올 때 그런 자리에서 보통 검색식이 나오게끔 만들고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바로 매수를 해서 짧은 수익 삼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니까 최대 한 칠, 팔 퍼센트까지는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 여기다가 넣어야 될 검색식이 뭐냐면은 예, 등락률이라고 여러분 쳐주세요. 예, 주가 등락률, 예, 주가 등락률이라고 여기 이렇게 있, 있죠? 예, 이거를 여러분들 클릭해 주시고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 등락률, 예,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종가가, 예, 종가 등락률이 칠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 예, 여기에다 이렇게 여러분들 클릭을 해주시면은 장중에 칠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빵 튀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 구간에서 여러분들 아마 검색식이 잡힐 테고, 예, 그 구간에서 이 차 지지선을, 이 차 저항선을 웬만하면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이 보통 십오 퍼센트 내지 혹은 상한가까지 갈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그런 애들을 걸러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이 단타에 성공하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네 개의 조건식을 넣었는데요. 아, 뭐야, 이렇게 조건식이 짧아? 이렇게 해가지고 뭐 검색이 잘 제-, 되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어, 지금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 조건에 모두 다, 다 해당, 해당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이 검색식만 넣어도 여러분들이 단타 하시는 데 있어서 상당히 꽤 질 높은, 예, 꽤 퀄리티 좋은 종목들이 여러분들 검색식에 걸린다라는 걸 아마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게 나오는 거는 무조건 다 간다 라는 거는 절대 있을 수는 없겠죠. 예, 근데 여러분들 충분히 어, 종목의 필터링이 어느 정도 된 상황에서 여러분들 조-, 검색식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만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매매하신다면은 승률이 상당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여러분들 한번 이 검색식을 가지고, 예, 최소한도 한 며칠 정도는 여러분들 계속 어떤 종목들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검증해 보시면은, 어, 좋은 검색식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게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거 검색식이 정말 간단하면서도 어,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검색식, 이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요. 이 검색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단타 지금까지 많이 힘드셨던 분들 반전의 기회로 삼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기법은 시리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퍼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의 기법이 각각 하나하나씩 제가 말씀드리지만 결국엔 이 모든 기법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그 퍼즐 조각이 맞춰졌을 경우에 여러분들 더 시너지가 좋고 확률이 좋은 기법이 기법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단편적으로 이 기법 영상만 보지 마시고 앞으로 시리즈로 계속 올려드리는 기법 영상들을 계속 꾸준히, 예, 강의로 들으시면서 같이 병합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은, 예, 분명 더욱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법, 예, 강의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